여기가 정자였거든?
<laughs> 아, 저거 찍어야 한... 오씨. 몸에 씨. 아, 일단은 여기도 처음 오는 데인데 한번 좀 둘러봅시다. 네, 저희가 일단은 백삼십이 번 쪽이거든요. 일단은 이쪽으로 보면서 아까 보니까 파바가 하나 있었던, 아, 있네.
감사합니다.
아?
우리 식당을 차려보자.
와, 파바, 파바가 있어.
너무 가봐.
파바?
아, 파이가 여기?
설마 파바 뜻도 모르는 흑우 없지.
터미널, 일 터미널에 있는 터미널보다 여기가 더 훨씬 깔끔하고 좀 잘 되어 있는데?
당연히 세, 세, 세빙인데.
어, 그래서 그러나?
나는 세빙. 모든 게 다 세빙.
위에 올려가서 가지고 갈까?
굳이?
두 개씩.
어차피 캐리어인데?
두 개씩, 두 개씩. 아, 못 준다, 이거.
아, 못 꺼냈네.
묶어놨다, 묶어놨다.
저기, 저기 있는.
아니, 그걸 왜 또 굳이 끌려고 하세요? 아, 일곱 시 이십오 분, 십오 분? 왜요 또 십오 분? 아니, 그걸 또.
뭘?
아, 이거 못 피구나.
아, 안 돼요.
아.
자, 하나 더 올려.
근데, 근데 그.
아, 중독 거 싫어, 내 거.
싫어, 가벼워서 여러분 거 싫어.
뭘?
어.
그 실어준 거지.
응, 아, 작은 거 여기다 실어도 되지 않나?
어, 작은 거 실어도 돼.
아니, 아니. 요즘 똑같아.
됐어요. 왜? 아니, 한 개 더 가져올까, 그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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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그렇게 싫어.
<laughs>
어. 아니, 옛- 옛날에 이 정도로 게을렀나? 어? 이 게으름뱅이야.
기도실이 왜 있어?
이 향신료가 생각보다 되게 많이 퍼져 있거든?
어.
거의 대부분의 공항에는 저게 있다.
어.
국제공항에.
어허.
있을 수밖에 없고.
어허. 고건물, 어, 뭐야, 식당 하네, 여기. 아, 여기서 밥 먹고 가도 되겠네.
비에이비, 재수 씨 커피죠? 여긴 다른 데보다 손님이 없는데?
아, 커피향 좋다.
커피향 좋은데?
맛있는 마시는 거야.
응.
혼자.
아야.
마시고 해. 근데 지금 다, 어?
여섯 시 반.
한 시간 남았는데 우리가 삼십 분 전이나 이십 분 전에 열거든.
아닌데? 아니 이십, 이십오 분에 일곱 시에 열어. 이십오 분까지 많아.
어.
삼십 분 전 정도부터 이제 연 열어준다고.
그러면은 사십, 사십오 분이나 그쯤에 열잖아요.
뭐 왜요? 하지 않아?
삼십 분 전에 연다고 하면은.
생각을 바꿔봐.
그냥 쭉 가야 해, 끝까지. 롯데리아다. 유성공학 박물관도 있네. 비칭 하이. 롯데리아. See you.
또 타야 돼요? <laughs>
야, 이거 끝까지 가야 해.
아, 그러네. 백삼십오까지.
백삼십이 끝까지 가야 해, 우리. 어, 뭐야, 씨유다. 지에스는 없나?
씨유 있네.
아니, 근데 왜 걸어가는 거야, 도대체? 아, 씨유 가려고? 아, 씨유에서 뭐 사게?
어? 카드 어딨어? 너, 너 이때문에.
아니, 뭘 또 사려고 저 들어가는 거야?
아.
어차피 라면도 없어가지고 난 완전. 네. 역시 원유아이는 원유아이인가? 빠르게 누르면 좀 버벅대.
이건 진짜 한참 걸리네. 지금 백이십, 백이십 분인데, 조금 더.
우리 쉬지 않고 가야 해요. 아주 그냥 어제 만보 채우고 오늘 또 만보 채우고. 저거 지금 디지털인 거 알아?
어?
저 디지털인 거 알아, 위에?
몰라.
아, 저 디지털이야.
그래도 좋죠 뭐. 그래도 여기가 경기도 다낭시라고 부를 정도로 한국 사람들 많이 오는데
네.
어우, 딱 나오면서 날씨가 마음에 들었어요.
좋죠.
예.
지금이 베트남에서 가장, 다낭에서 가장 추운 시즌이에요.
아,
그리고 언제 비가 와도 이상하지 않은 우기 시즌인데, 그래도 아니야, 이거는 습한 게 아니야.
어쩐지 습하더라. 아, 그치.
어.
아? 아. 아니, 뭐 필리핀 때 있었으면.
근데 그나마 비 소식은 일단 없어요. 물론 날씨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래도 잘 오셨습니다. 아침부터 우리 식구들 해가지고. 자, 여러분 혹시 제 이름 아세요?
아니요.
그럼 아는 게 뭐가 있어요? 사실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한국 가이드만 만나도 절반은 성공하는 건데.
빨리, 빨리 말해.
그러면 한국 가이드를 어디서 만나기로 되어 있는지 아세요? 형님들 컨닝하지 마시고 한국 가이드 어디서 만나기로 되어 있습니까?
한국에서요?
아니, 한국 가이드를, 저를, 그치, 저는 어디 있어?
예. 공항 나와서
안에 있었어요? 밖에 있었어요?
밖에.
아이고 참. 형님들 그러면은 형님들을 그 뭐야 마당은 그럼 형님들 집 아니고 너네 집인가? 자, 여기 티켓을 내고 넘어가면 공항 바뀌고 여기 뒤는 공항 아니죠.
아,
여러분이 나오신 그 문은요, 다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아니에요.
아, 우리하고 다르구나.
어머, 나 가방 하나 안 찾아왔어. 다시 들어갈래. 못 들어가요. 그래서 제가 기다린 곳은 원래 현지 가이드를 만나서 그 다음에 공항 바깥에 나오면 제가 다시 만나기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 가이드는 공항 안에 들어갈 수 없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옆에 이렇게 살짝 숨어 있다가 지금 전화하니까 제가 싹 나타났잖아요. 어, 그런 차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여기는 사회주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민주주의, 여기는 무슨, 무슨 주의?
사회주의.
어, 맞아요. 사회주의. 여기 아이들이 있기 때문에 특히 제가 말을 조금 정확하게 하는 게, 제가 하는 일이 뭘까요? 짐 들어주고 사진 찍어주는 게 제가 하는 일인가요?
사회주의.
아니, 정확한 정보를 잘 전달하는 게 아마 제가 하는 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우리, 우리 형님 때는 공산주의란 말도 많이 썼는데 지금은 이렇게 얘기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좀 하지 마라고 하는 건 절대 하지 말아야 되고, 해라고 하는 건 하기 싫어도 해야 되는.
외국인은 제가 여기서 합법적으로 일을 하려면 허가를 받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어, 공항, 유람선, 안부동굴, 영무사 이렇게 해서 못 들어가게끔 제재가 되어 있어요.
존나 많은 거 봐.
그래서 우리 일정표에 한국 가이드가 동행, 비동행 이렇게 나눠져 있죠. 대신 로컬 가이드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한국말을 대단히 잘하시던데요.
어?
한국말 수준이 대단히 좋으시던데요.
필요한 것만. 어. 이 친구는 상당히 똑똑한 베트남에서 엘리트 친구예요. 왜냐면 공부도 많이 한 친구고, 그다음에 어, 슈퍼맘, 슈퍼맘이죠.
오,
음,
엄마는 강하다.
맞는 말이죠.
아, 밥 먹으러 가시죠. 밥 먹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배고프다고 하시니까. 사실 저희는 조금 이르긴 한데 여러분 배꼽 시계는 벌써 오후 한 시가 넘어갔잖아요. 식사하시고. 우리 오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나 생각을 많이 하셨을 거 아닙니까? 여기서 뭐 하고 싶으세요?
여기 졸리비 있지 않아요? 오랜만에 그거 먹고 싶은데.
졸리비.
오랜만에 그거 먹고 싶은데.
그거는,
원래 우리 집은 휴양 쪽,
안 먹은 지 거의 사 년 됐거든요.
먹으면 되지.
우리 집은 휴양 쪽을 좋아하고,
아, 우리도, 우리도 휴양 쪽으로 가기로 했어.
우리 집이 아니라 요렇게
요 집, 요 집은, 요 집은 액티비티 하는 걸 좋아하고.
어, 우리도 휴양 쪽으로 가기로 했어.
그럼 속초로 가시지 왜 여기로 오셨어요?
속초는 이제 매년 한두 번씩 가니까.
어. 왜냐하면 우리가 단체 여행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음, 내일부터, 오늘은 조금 덜한데 내일부터는 일정이 빠듯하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어떤 분들은 방금 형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난 이렇게 하고 싶어서 왔어. 어, 우리 식구들은 어, 난 좀 여유 있게 쉬고 싶어서 왔어. 그렇기 때문에 그 다름이 어느 정도 믹스가 돼야지. 그래서 서로 조금씩 양보도 하고 배려도 하고 그래야 되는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단체 여행 많이, 패키지 여행 많이 해보셨어요?
아니요.
안 해보셨어요?
지금 처음 신혼여행 이후로 두 번째.
어머, 몇 년 된 거예요? 형님.
십팔 년
어,
십팔 년 됐네. 큰애가 십팔, 열여덟 살이다.
열여덟 살.
그럼 십구 년 된 거 아니에요?
이상하네.
아, 일 년이니까.
그러면 혼수를 먼저 하신 거죠, 그러면?
네.
아, 그러시군요.
어, 모닝 있는 거 봐.
그러면 사실 아까 낮에 오신 두 분이요. 음, 아이들 셋을 일본 여행 보내고 두 분이서 이렇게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오.
어, 제가 봤을 때는 뭐 조금 비슷한 연령이다라고 봐도 괜찮을 것 같고, 좀
시장이네.
음,
몇 살 차이 나는데. 그래서 제가 두 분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이런.
아까 아침에 일찍 와서 기다리면서 만약에 그렇다면 두 분도 약간 두 분만의 시간을 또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시길래 내일부터는 그럴 수가 없는데 오늘 원래 우리 일정이 만나서 밥 먹고 그 다음에 쓰리디 아트 박물관 갔다가 그리고 체크인하고 좀 쉬다가 저녁 때 만나서 저녁 먹고 일정이 끝나는 거예요. 사실 그렇게 막 빡빡하거나 그렇게 중요한 그런 스케줄은 없는데 두 분은 아마 쓰리디 아트 박물관도 사실 두 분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체크인하고 저녁을 따로 먹어서 좀 자유시간, 오늘 하루만큼은 자유여행 명기로 좀 다니는 게 어떠냐 이렇게 살짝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는 그렇게 될 것 같고 여섯 분은 뭐 편하게 하세요. 저랑 같이 저녁을 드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원하시면 식사할 때 여섯 분에서 이야기 나눠보시고 오늘만큼은 자유여행 명기로 좀 이렇게 좀 여유 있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하시면 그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우리 호텔이 미끼비치 바로 앞에 있으니까 체크인 하시고 좀 쉬시다가 미끼비치 가서 어, 좀 산보도 좀 하고, 내일부터는 정해져 있는 식사가 쭉 이어질 예정이니까 오늘 하루만큼은 여섯 분이서 저 빼고 맛있는 거 먹겠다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 같아요. 만약에 그럴 걸 선택하시게 되면 제가 책정되어 있는 저녁 비용은 현금으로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우리
꿀인데? 어,
여섯 분, 두 분, 여기에 계신 두 분이랑 우리 호텔에 두 분이 더 합류를 하시는데 이 두 분이 한 시 사십오 분 비행기예요. 새벽.
어머.
어, 이게 좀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할 거고, 우리는 깜짝, 깜짝.
깜짝아.
아린이만 아이로 들어가 있어요. 아린이만. 그래서 아린이는 마사지가 포함이 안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저 철도, 철도구나.
큰 애들은 안 봐도 될 거예요.
아니, 군더더 먹고 싶어.
그러니까 이미 포함이 되어 있고, 어, 한국말은 좀 조금 <laughs> 자, 근데 저는 여기서 혼자 살지 않아요.
아,
제 와이프랑 제 아들이랑 제 어머니랑 삼 대가 이렇게 한국 사람으로 구성된 가지고 살고 있는데, 제 아들 더 어려요. 제 아들이 여섯 살이에요.
음.
음, 제가 좀 많이 늦게 천천히 하다 보니까. 근데 제 아들도 우리나라는 마사지가 비활성화된 나라잖아요. 그래서 마사지에 대한 이미지나 이런 것도 잘 없어요. 이거 제 어머니랑 제 아들이랑 <laughs> 마사지 받는 거 엊그저께 생각난 김에 보여드린 건데, 마사지는 어, 우리나라에선 비활성화된 나라이기 때문에 오히려 이미지조차도 안 좋은 그런 것도 있는데, 이 베트남이나 동남아시아는 마사지가 활성화된 나라잖아요.
음.
저는 잘 생각하세요. 저는 설명만 할 뿐이고 선택은 엄마 아빠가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기서는 성인들 마사지 못지않게 임산부나 아이들 마사지도 무척 신경을 쓰고 발달이 돼 있어요. 네, 모든 게 그렇듯이, 아니 아이 키울 때 제일 힘든 게 그거잖아요. 처음 먹어본 음식 먹여보는 거잖아요. 근데 먹기만 먹는다면 잘 먹을 수도, 어 맛있네 하면서 잘 먹을 수도, 아 안 먹어 이럴 수도 있는데, 먹이는 것 그 자체가 힘들죠. 그래서 모든 게 첫인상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수백 명의 아이들을 만났습니다만 눕히기가 힘들 뿐이지, 밖에 엄마 아빠가 받게 도와줬을 때 어, 나 다시는 안 받을래 이런 친구들은 한 명도 못 봤어요. 이거는 사실이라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아니 받게 하셔도 되고요.
뭐지? 주스, 듀스. 아, 이거구나.
안 받게 하셔도 돼요. 편하게 하세요. 그러면은 단지 저한테 얘기만 해주시면 거기에 맞춰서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받는다라고 하면 엄마 옆에 배정을 해가지고 진행을 할 거니까 그렇게 받으셔도 되고 안 받으셔도 되고 그렇게 하세요.
이래서 다낭시구나. 어머머.
대신 제가, 어, 뭐든지 다른 거 엉뚱한 약속은 안 해요. 뭐, 뭐 이번 여행 평생 기억에 남게끔 아름다운 안전한 여행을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는 하지 않아요. 여행은 여러분들의 여행이고 저는 약간의 도움을 주는 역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 결과에 대한 선택은 본인들이 하시고 그 결과에 대한 책임 전가만 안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먼 데까지, 속초 아니고 이 먼 데까지 오신 데는 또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요? 우리 아들 좋아하는 뭐, 뭐 여러 가지 경험도 해보고 맛도 한번 보고. 어머, 저 과일 뭐야? 저 과일 뭐예요? 양파처럼 생긴 과일 뭐예요?
정리.
석류예요. 그 다음에 이거 양파 오른쪽에 있는 과일 이름 뭐예요?
샤이커스. 아, 왼쪽 집 아니야.
무화과.
여기서 뭐 보여야
무화과
설마 무화과는 아니겠죠?
귤같이.
패션 후르츠입니다. 패션 후르츠.
아,
왼쪽에 있는 건요?
대추처럼
귤같이 생겼는데?
사과. 꼬마 사과?
사과대추라고 하는데 대추과예요. 저기 위에 귤 한가운데 위에 있는 건 뭐예요? 초록색?
망고.
맞아요, 망고예요.
망고.
아,
과일도 많이 먹고 가세요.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거, 여기서 즐길 수 있는 거, 여기서 볼 수 있는 거. 아니 그런 거 하려고 먼 데까지 오신 거 아니에요?
맞습니다.
졸리 먹으러 왔는데.
어, 한국에서 할 수 있는 거 하려고 여기 먼 데까지 고생하면서 세븐 다 오셨을까 싶어요.
여기 경적금지가 있네.
두리안! 어, 두리안 파는 데네.
두리안 가지고 호텔에 들어갈 수 있나요?
두리안. 김, 김준호.
아, 없습니다.
김, 김준호.
두리안은 버스 안에도 가지고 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 관광객은 두리안을 사면 그 자리에서 먹어 치우고 오셔야 돼요. 두리안 드실 줄 아세요, 형님?
한 번 먹어봤어요.
루세이드.
맛이 어땠어요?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제발.
입까지 들어가기가 역겹 더럽지 맛은 괜찮았어요.
어, 여기 거기 아니야? 아닌가?
형님이 지금 되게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어요. 한국 사람들 이렇게 모이면요, 안 먹어봤는데도 어, 냄새 때문에 싫어요. 안 먹어봤는데 그걸 어떻게 알지? 근데 형님은 지금 첫 경험을 좋게 하셨기 때문에 먹어볼만 하다. 그 이런 분이 주변에 있으면 주변 분들도 먹을 수 있는 경험을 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죠. 그래서 그게 참 뭐든지 첫 경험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어, 뭐 이것저것 제가 좀 도와드릴 거 좀 도와드리고 하겠습니다.
어, 뭐지? 캠이 좀.